91? 정정하시네요. <laughs>
25마리 하고 그렇게 해서 뽑아서 이제 가방을 뭐라고 말을 할 수 없어. 드라마 속에만 하면서 사는 거. 그래가 이제 농사 지면 이제 상해 같은데 도매도 주고 거기다가 이제 공판장에도 차에 싣고 보내기도 하고 집화장으로 보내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다가 한 2년 전에 시금치를 많이 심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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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시금치 값이 4kg 한 박스가 3,000원밖에 안 하는 거야.
음, 음,
그래 이제 팔 수가 없어. 인건비도 안 되고 거기서도 스스로 떼고 뭐 하고 하면 돈 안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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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만 작업을 해갖고 전부 다 이웃집에 아는 사람들한테 전부 다 나눠줘버린 거지 이제.
아, 아, 어,
안 팔고 막 이런 말려도 안 되고 또 집에 아파트에 혼자 계시면 또 연세도 있고 하니까 쓰러져도 누가 돌볼 사람이 없잖아.
어, 어, 누가,
출근하고 퇴근해버리는 시간들이 안 맞아요.
음,
그래갖고 이제 우리 어머니를 이제 이걸 하시니까 이제 재미로 하시고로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사람 많은 데서 아파도 남들이 먼저 보고 알려주지 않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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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그러고 치매도 오지 않지 않겠냐 해가지고 이제 이걸 하시게끔 놔둬준 거야. 이제 당신이 하기 싫다 할 때까지 이제 놔두는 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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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돈이 문제는 아니야. 아들들이 다 의사고 뭐 병원 원장이고 손녀딸들도 다 의사들이고 그것도 이런데 의사도 아닌 서울 차병원에 분당 차병원에 거기에 부원장님이고 그러거든 아드님이.
달, 2달 됐네, 그러면.
응. 5월 9일 날 인수했어요.
아,
5월 9일 날 인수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무조건 옛날부터 뜨개질이고 뭐고 간에 손으로 해가지고 남한테 뒤지는 일은 없어요.
음,
뭐든지 한번 보면 다 할 수 있고 뭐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어요.
아, 어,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 완전 똥손. <laughs> 뭘 해도 잘 못하는데 어떤 사람은 보기만 해도 그걸 손으로 바로 하시는 분 계시고 손끝도 야물고 막 그러는데 그게 사장님이신가 보네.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그러니까 일손을 놓는 게 보통 1시, 새벽 1시, 2시에 잠자리에 들 정도고 일손 놓는 게.
음,
그리고 이제 새벽 5시에 일어나면 한 두세 시간 잠자는 거.
음,
그것밖이지. 하여튼 일이 재밌었고
음,
뭐 스트레스 안 받고 내 혼자서 그냥 이리 밭을 매도 즐겁고 이렇게 해왔어요.
음, 음.
그래. 그런데 이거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나는 일은 힘들어도 힘들다 소리보다는 그냥 항상 즐거운 거야. 이제 그게 바쁘면 바쁠수록 즐겁고 틈이 없을 정도로 그만 그렇게 살았어. 그런 거, 장음식 이런 거 다 나 그런 것도 간혹 전부 다 거짓말이라 해.
<laughs> 거짓말 같아.
나보고 다 일하고 왔다 해도 일한 모습 아니라 하고 거짓말이라 해.
아, 맞아. 그런 것 같아.
맞아.
어머니도 며느리 해주는 음식이 최고예요. 어.
딴 사람들은 맛이 없어.
<laughs>